응.
무서워.
어?
뭐야?
뭐야? 이게 뭐?
어?
어?
정원초가 텐트 안에 있는 모든 사람 어?
잠깐만.
잠깐만.
그래, 이거였어.
잠깐만. 잠깐만, 세 명이야.
잠깐.
잠깐만, 우리끼리.
어떻게 그러면 우리 방법을 정해볼까?
잠깐, 우리.
어떻게?
그래, 밥 먹어 정하자.
어떻게 내보낼지?
이거.
게임으로?
그래.
공정하게?
어.
그러자, 그러자. 공정하게.
공정하게, 그래, 공정하게 하자, 공정하게. 어.
그래도 우리도 한 명만 나가서 자기야.
그래도 우리 그나마 여기가 3이다, 그러면.
저쪽 그치 그치.
뭐가 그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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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공정한 거야?
혹시, 근데 혹시 무기도 내가, 야, 뭐, 그래, 무기,
아니 뭘 해야 공정해?
한 명만 나가면 될 것 같긴 하거든.
어, 맞아.
그래?
안 돼, 고민은
맞긴 해.
우리 친구긴 해.
유명하니까 양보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해.
무슨 소리야.
아, 그것도 맞긴 해.
그만큼 절실한 거지.
곰이 언니 유명하잖아. 아, 이 언니 봐, 아,
아,
무슨 소리야.
욕심쟁이, 욕심이네. 언니 보왕이잖아.
욕심쟁이. 너는 아침에
아니야.
아, 욕심쟁이네, 이 언니.
같이 보기 7,000명 맞잖아.
그래.
버튜버가 아니어도 항상.
그래, 나는 그건 좀 양보해야 된다 생각해.
그래, 언니, 그래, 내가 시간인데, 언니는. 그래.
아니야, 얘들아.
어.
나도 기회를 주면 안 되겠니? 어떻게 안 될까?
잠깐만, 시간 제한이 있다는데, 시간가 없어. 아, 이거, 아니, 근데,
시간이 없어.
이러다 다 죽어!
그래도 한 명을 찾는 게 좋지 않을까? 우리, 근데 마검 언니는 유명하니까.
이러다 다 죽어!
마검 언니는 유명하잖아. 솔직히 말해서 언니, 참.
그래.
맞아, 나도 그렇게 생각해.
언니, 왜? 언니, 내가.
넌 다음에도 참여할 수 있잖아.
알았어. 아,
어떻게 생각해?
그래, 언니 순위
가위바위보 할까?
너 좋아요 1등이잖아.
미쳤잖아.
나 나갈게.
<laughs> 헉, 진짜 나갔어.
언니 나갔어.
우리 곰이가
진짜 나갔어?
어떡해!
나쁜 사람 된 것 같네.
마이곰이 나가.
아,
나
아니,
어떻게
눈물 날 것 같아.
가위바위보라도, 아니,
버리고.
나 못 보겠어.
가위바위보라도 하지.
나 눈물 나.
우리 공정하게 해서 내보내고
나 눈물 날 것 같아.
아,
어떡해, 꼬미야.
그니까.
미안해.
아, 벌써 착한 척 하는 거 뭐야? 소름 돋네?
꼬미야, 미안해.
<laughs> 아니, 너 너무 소름 돋는다고.
뭐야, 다시 들어왔는데?
아, 돌아와.
나가! <laughs> 아, 꼬미야, 미안해.
아, 진짜 사이코패스네. 우리 진짜 사이코패스. 아니야, 이거, 잠깐만, 이거 사이코패스 아니야, 이거.
이거 약간 알고 보니까 착한 사람 고르기.
야, 나가.
착한 사람 고르기였던 거 아니야?
그것도, 언니, 그냥 우리 가위바위보 하자.
뭐야, 얘는 뭐야?
갑자기 여기 왜 오지?
가위바위보.
곧 텐트의 문을 닫도록 하겠습니다.
저기 미안한데 녹초는
너 뭐야, 이러다 다 죽어. 빨리 나가.
녹초씨
10,
그래, 나가, 나가.
나가! 녹초 나가!
아니.
9,
<laughs>
8,
갑자기 확 들어오는 거 아니야?
7,
그러고 보니까 밖에서 혹시 뭐 경기하는 거 아니야?
6,
갑자기 텐트 문 닫히고?
어, 그렇네. 알고 보니까 이거 우리 개 나쁜
5,
모르겠어.
년 되고 끝날 것 같은 나쁜 년 엔딩 될 것 같은데요.
4, 3,
이거 뭐야?
나가볼까?
2, 1.
오징어 게임이 아니야 이거? 사실 구라였습니다.
아.
어?
어?
어떡해.
텐트의 문이 잠겼습니다. 더 이상 텐트로 들어가실 수 없습니다.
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?
어떻게 되는 거지? 나 무기 들어.
텐트 밖에 있는 인원들은 아쉽게 탈락입니다.
안돼! 마이곰이야!
수고하셨습니다.
가위바위보 하자니까, 그니까.
마이곰이야!
아니, 가위바위보 하자고 했잖아, 그니까.
안돼!
우리
아니,
곰이야! 내가 꼭 성공해서, 내가 꼭 성공해서, 내가 꼭 성공해서 돌아갈게.
자, 이제 텐트에서 나오셔도 됩니다.